영국 런던의 평범한 가정집. 아니, 도대체 사람이 얼마나 덤벙대면 자기 자식을 버려두고 혼자 와? 그게 사람이야? 당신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럴 거면 당장 이혼해. 덤벙대는 성격 때문에 평소에도 소지품을 종종 잃어버리는 영국 여성이 남편과 한바탕 부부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녀가 자신의 아이를 잃어버리기라도 했던 것일까요? 이혼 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그들의 대화 내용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에게는 얼마 후 충격적인 일들이 발생하게 되고 어쩐 일인지 부부 중에서 아내만이 혼자서 한국을 급하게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한국에서 그녀는 믿기 힘든 진실과 마주했고 충격과 공포를 느끼며 오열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일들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에서 교사로 근무하다가 얼마 전 결혼을 하게 되면서 주부가 된 에밀리 클레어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결혼을 했다고 해서 전업주부로 생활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지속적인 요구에 어쩔 수 없이 주부의 길을 걷게 된 것이죠. 하지만 그 덕분에 집안 살림에 더 신경을 쓰게 되었고 사랑하는 딸 에이미까지 얻게 되어서 후회는 없습니다. 늘 저의 덤벙대는 성격 때문에 남편에게 잔소리를 듣는 것 빼고는 말이죠. 남편의 잔소리가 길어질 때마다 저는 다시금 커리어 우먼으로서의 생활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그때는 최소한 회사 내에서는 인정받는 인재였기에 그런 스트레스는 없었는데 말이죠. 만약 우리 가족에게 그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지금처럼 두런두런 평범하게 살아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제가 딸을 데리고 그곳으로 나가지 않았더라면, 그랬더라면 지금쯤 저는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까요? 저의 소중한 딸 에이미가 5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아직 어리긴 했지만 충분히 외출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저의 큰 착오였습니다. 아주 잠깐 딸아이의 손을 놓친 것뿐이었는데 계산하기 위해 지갑을 찾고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는 이미 딸아이가 사라지고 난 이후였죠. 처음에는 너무나 당황스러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봐야 근처에 있겠지 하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리 주위를 둘러보고 딸아이의 신상차기를 말하고 다녀보아도 딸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실종이었어요. 워낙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시장이어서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작은 딸을 못 봤다는 것이 저는 믿을 수 없었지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오히려 그랬기에 더욱 눈에 띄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을 하기도 했죠. 그때부터였습니다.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우리 가정에 금이 가기 시작했던 것은요. 그날부터 저와 남편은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기 바빴습니다. 딸을 잃어버리고 혼자서 돌아온 저를 탓하는 것이 시작이었어요. 경찰들도 지금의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고 진지하게 수색을 하고 있는 모양이었지만 며칠이 지나도 딸의 소식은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사람이 얼마나 덤벙대면 자기 자식을 버려두고 혼자 와? 그게 사람이야? 당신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럴 거면 당장 이혼해.
처음으로 남편의 입에서 이혼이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저도 워낙 감정적인 상태였는지라 너무 섭섭하기도 했고 분하기도 해서 그러자고 했죠. 이혼하자고요? 제가 잘못한 부분들은 분명하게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일이 이렇게 된 이상 딸아이를 찾는 것에 집중해야 할 상황인데 남편이 저에게 그것을 빌미로 이혼 이야기를 꺼내는 게 정말이지 이해가 가지 않았고 섭섭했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덤벙대는 제 탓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매사에 꼼꼼하게 잘 챙겼으면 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그 때문에 사랑하는 저의 하나뿐인 딸아이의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상황에 부닥쳤으니 그 누구보다도 저 스스로가 경멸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저는 남편의 요구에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고 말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우리 딸부터 먼저 찾고 나서 이야기를 다시 하자고 남편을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그게 상식적인 순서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남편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저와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려고도 하지 않았고 이혼 도장을 받자마자 그날부터 짐을 싸서 밖으로 나가버리더군요. 알아둔 집이 있으니 거기에서 지내겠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이건 전부 당신이 자초한 일이야. 그러니까 내 탓은 하지 마. 나는 미리 알아둔 방이 있으니 당분간 거기에서 지낼 거야. 그러니 당신도 그렇게 알고 서류상 정리가 될 때까지 필요한 이야기가 아니라면 연락하지 마. 당신 목소리도 듣기 싫으니까. 저는 이런 말까지 하는 남편이 너무나 서운했습니다. 누가 보면 제가 딸을 잃어버리고 오길 기다린 사람이라고 할 만큼 남편의 태도는 완전히 그때와 달랐죠. 아마도 남편은 그동안 저에게 말은 하지 않았지만 혼자서 이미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딸이 실종됐는데 이 와중에 이혼부터 하자고 덤벼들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지금의 상황을 혼자서 이겨낼 자신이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남편에게 기대고 싶었고 남편과 함께 딸아이를 찾아내고 싶은 마음이었죠. 남편도 그런 마음이길 간절하게 바랐습니다. 제가 아무리 싫다고 하더라도 그 조그만 아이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아이부터 찾고 나서 그 다음에 이혼을 하든 뭘 하든 하자고 설득을 하려고 했죠. 하지만 저는 남편에게 이번에는 설득을 할 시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새로이 알아두었다는 집으로 찾아간 저는 낯선 여자와 입맞춤을 하고 있는 남편의 모습을 보았거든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저 사람이 설마 이미 바람을 피우고 있던 건가? 외도를 하고 있었던 거야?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혼 도장 찍은 지 얼마나 되었다고 새롭게 이사간 집에서 다른 여자와 저런 진한 스킨십을 하다니요. 저 여자는 덤벙대는 성격이 아닌가 보지? 나와는 다르게 아주 싹싹하게 자라나 봐. 저는 분노를 느끼고 있었지만 두 눈에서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이런 성격인 걸 알면서 나와 결혼은 왜 한 거냐고 당장이라도 뛰어들어가서 따지고 싶은 마음이었죠.
결국 저의 소중한 딸아이를 찾아 나설 사람은 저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미 딸아이가 실종된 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더 이상 경찰에게만 이 일을 맡겨두어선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저 또한 경찰과는 별개로 딸을 찾아 나섰습니다. 딸을 잃어버린 시장에 찾아가서 딸의 사진이 담긴 전단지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딸을 목격한 사람은 없는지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다니고 있었죠. 하지만 딸을 찾아다니면 찾아다닐수록 이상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저의 딸은 실종된 것이 아니라 어쩌면 누군가에 의해 납치를 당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저의 그러한 생각에 확신을 주는 계기가 있었죠. 목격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격자는 저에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했죠. 옷 색깔이 워낙 특이해서 기억합니다. 웬 남자랑 손을 잡고 다정하게 가길래 저는 참 딸이 귀엽다고 생각했죠. 자기 아버지랑 손잡고 가나보다 했던 겁니다. 그런데 납치라고요? 이런. 불행 중 다행으로 그날 딸이 입었던 옷이 워낙 눈에 띄는 색깔의 옷이어서 제 딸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웬 남자의 손에 이끌려 사라졌다는 소리에 저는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설마 설마 했던 일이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이었으니까요. 저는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져버리고 말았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버렸죠. 다리에 힘이 쭉 풀려버리더군요. 차라리 단순 실종인 게 낫다고 생각할 정도로 말이에요. 무엇보다 제가 걱정되었던 점은 아직 아무런 소식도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만약 제 딸이 납치당한 것이라면 돈을 달라는 연락이든 뭐든 누군가에게 피드백이 있는 것이 당연한데 그런 연락은커녕 평소에는 심심찮게 오던 광고 전화조차 오지 않았습니다. 그놈에게 연락이 먼저 오지 않는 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 참 못난 엄마였습니다. 덤벙대다가 이런 일을 만든 것이 저였죠. 그런데 그보다 더 못난 것은 해서는 안 될 생각까지 해버리고 말았다는 거였어요. 벌써 딸아이가 사라진 지 석 달이 지난 뒤였고 혼자서 딸아이를 찾아 나서며 식음을 전폐한 저와는 다르게 저희 남편은, 아니 남편이었던 사람은 저와의 이혼 서류가 정리되자마자 아예 짐을 싸버리고 재산까지 정리해서 나가버렸습니다. 그놈에게는 애초에 부성애라는 게 없었던 것일까요? 제가 저 사람을 저렇게 모르고 살아왔던 것일까요? 지금의 상황이 꿈만 같았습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죠. 그래서였을까요? 저는 어느 순간부터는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딸을 찾고는 있었지만 이미 희망은 사라지고 있었고 저의 건강도 악화되어 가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돌보지 않아서 제 인생 자체를 포기하기에 이르렀죠. 아마도 이대로면 몇 개월 버티지 못하고 과로사하거나 아사하거나 둘 중 하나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저에게 그 연락이 오지 않았더라면 말입니다. 어느 날 한 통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과거 전 남편과의 이혼 과정에서 남편 쪽 변호를 담당하던 변호사였죠.
이 남자는 특이하게도 한국인이었는데 그의 전화 내용은 더욱 특이했습니다. 에밀리 클레어 씨, 맞습니까? 딸을 찾고 계시죠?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비행기 티켓을 예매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주는 주소지에 가서 당분간 지내세요. 딸을 찾고 싶으시다면 제 말대로 해주세요. 그리고 명심하세요. 절대 아무에게도 이 얘기를 하지 말고 혼자만 알고 계셔야 합니다. 남편분에게도 절대 말해서는 안 돼요. 그럼 이만. 한국인 변호사의 말에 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다짜고짜 전화가 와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라니. 게다가 그곳에서 지내라니? 대체 뭔 소리지? 딸을 찾고 싶다면 내 말대로 해라. 혹시 저 인간이 납치범인가? 저는 온갖 의혹이 들었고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또다시 선택장애에 걸려서 아무것도 제대로 생각할 수가 없는 상태였죠. 몸은 망가져 있었고 생각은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하는 모든 선택이 잘못된 선택이라는 생각까지 드는 몹시 나쁜 상태였어요. 하지만 저는 딸을 찾아야겠다는 일념으로 그 한국인 변호사의 말대로 할 수밖에는 없었죠. 그때는 경찰에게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딸을 찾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는 듯한 경찰들의 모습에 화가 나기도 했고 이미 신뢰를 잃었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딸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봐 변호사의 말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딸을 볼 수 있다는 기대감과 왜 하필 한국으로 나를 불렀는지에 대한 의문, 그리고 불안함이 공존한 채 한국에 도착했죠. 그리고 변호사가 말했던 장소에 도착한 저는 그 자리에서 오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오랜만에 보는 엄마를 보며 함박 웃음을 짓는 저의 소중한 딸이 저를 반겨주었기 때문이죠. 나중에야 한국인 변호사를 통해 듣게 된 이야기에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니, 솔직히 처음에는 그 이야기들을 믿지 않았죠. 하지만 너무나 명확한 증거들은 그것을 거짓으로 보는 것이 더욱 무리인 상황이었습니다. 에밀리 클레어 씨, 많이 당황하셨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 사실들을 알고 나니 이 방법밖에는 생각나는 게 없더군요. 안전한 곳에서 에밀리 씨의 따님을 만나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사실 따님은 실종이 아니라 유괴된 것이 맞았습니다. 유괴범은 다름 아닌 에밀리 씨의 전 남편이었고요. 사실 처음부터 이러한 사실을 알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전 남편분이 에밀리 씨와의 이혼 과정에서 재산 분할에 관한 내용으로 저와 이런저런 상담을 하다가 우연히 의심하게 된 것을 시작으로 처음에는 호기심에 그리고 나중에는 의무감으로 여기까지 와버렸군요. 변호사의 말에 의하면 내 전 남편은 나와 이혼을 하기 위해서 내연녀와 짜고 이와 같은 납치극을 벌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나와 이혼을 하는 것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 목적은 돈이었죠. 결국 그들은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지만 한국인 변호사의 양심 고백 덕분에 그 모든 사실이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이었습니다. 녹취록과 영상들.
증거들은 차고 넘쳤습니다. 나의 전 남편이라는 인간은 인두껍을 쓴 괴물과도 같은 자였습니다. 아무리 나와 이혼을 하고 싶고 돈이 좋아도 그렇지, 어떻게 아무 죄 없는 아이를 가지고 그런 짓을 벌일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용서가 안 되더군요. 당장이라도 그 괴물을 찾아가서 없애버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똑같은 괴물이 되기 싫었고 이제는 제 딸과 조용한 곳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싶었기 때문이죠. 한국인 변호사는 물심양면으로 저를 도와주었습니다. 덕분에 그 괴물은 감옥에 보낼 수 있었고 저와 딸아이는 한국의 새로운 터를 잡아서 생활할 수 있었죠. 그날 이후 저와 딸은 한국에서 쭉 생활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상처가 아물 때까지 딸과 함께 휴양한다는 생각으로 임시거처로 생각했던 한국이었지만 살다 보니 너무 좋아서 이제는 시민권을 얻기 위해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만약 한국인 변호사님께서 저에게 그러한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더라면 저는 어떤 인생을 살고 있을까요? 아니, 살아는 있었을까요? 저는 진심으로 그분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도 변호사님의 당부 때문에 공개하지 않을 작정이었지만 성함을 공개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이렇게 많은 분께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말씀드리고 싶네요. 정말 감사하다고요. 그리고 저를 따뜻하게 받아준 한국이라는 나라에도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